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세플렉스 남자 비프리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유튜버스 라이프 시작합니다. 유튜버들의 삶을 잠깐 살아보는 그런 게임이죠. 광활한 우주, 그곳에는 유튜버가 살고 있었으니. I finally made it. 어, 저 만들었다고? 아, 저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클릭을 눌렀습니다. 자, 일단은 문제는 영어네요. <laughs> 자, 영어입니다. 어, 왜 영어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영어입니다. 저랑 비슷하게 꾸며야죠. 비프리노. 머리 색깔 초록색 없나? 아, 지금 물론은 초록색 아니고요. 어이구, 깜짝이야. 어디 보자. 내 피부 색이 약간 요런 요런 색인 것 같아. 누르끼 한 색깔인 것 같고. 에어컨 잠깐 켜고 초록색 할까? 머리 초록색 해봐. 그래, 비프리노. 옛날에 초록색이었어요. 머리가 그래도 좀 깔끔해서 좋겠어요. 아, 나 이거 너무, 너무 좋아, 이런 머리. 아, 이쁘다. 이쁘다. 왠지 포켓몬스터 나올 것 같아. 눈은 갈색, 고동색입니다. 약간 이런 눈인가? 아, 이런 눈, 아니, 나 되게 눈이 이런 눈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아니다. 이거다. 이거 이렇게 하자. 입은 약간 입술 도톰한데, 어, 이거 좀 이상, 부담스러운데? 입술이 도톰하긴 한데 요렇게 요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제가. 그쵸? 아, 요거 괜찮아 보이는데? 아, 입을 항상 벌리고 있는 거야? 어, 그래, 이걸로 하자. 수염 없어요. 모자, 모자는 나중에 한 대 맞추겠다. 아, 나중에 맞추자. 옷은 약간 요런 거, 아, 너무 건강한 약간 식물 같아요. 요거 좀 옷이 이쁘긴 한데 요건 너무 잘, 어, 이것도 괜찮, 어, 잘 어울린다. 일단은 약간 티셔츠? 이런 거? 아, 초록색 컨셉 가자. 건강한 웰빙 컨셉 가자. 아우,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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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요거, 어, 그래, 이걸로 하자. 안경? 봐봐, 나 봐봐. 안, 나 봐봐. 그렇지. 색깔이 이거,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하자. 그래. 초초초초초 가자. 오! 오, 뭐가 좋지? Your master of final periods. 아, 오케이. 어, 금방 유명해진다 이거죠. 돈이 많이 들어온다 이거고. 뭐 social 그렇다고 치고요. You don't care about everyone else with studying and learning, apply yourself to your study. 공부하는 눈이 좋아진다는 것 같고, party animal. 뭐 파티 가면 좋대요. 로맨틱. 뭐 결혼하기 쉽나봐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올라가는 거는 뭐 맞게 올라가면 되고요. 일단은 your business expert you and you like your new account generated by videos. 모르겠다. 이거 할게요. 그러니까 돈 그림 있어서 마음에 들어. 나 이게 초록색이 약간 만원짜리 지폐처럼 이렇게 오만원짜리 좋겠는데 오만원짜리 할까 주황색으로? 아니야, 초록색 달러 달러니까. 게임 music cooking. 게임 music cooking. 게임 music cooking. Music은 근데 하, music 할까? 아, 고민돼요.
그래, 딱 봐도 제일 재밌어 보이는 cooking이다. 제일 재밌어 보인다. 이거는 이거는 뭐 옛날에 나온 것 같고 이게 제일 제일 최근에 나온 것 같아. 그나마 제일 최근. Enter your name 비프리노고요. Name of your channel 비프리노 티비. 비프리노 티비. 저는 그냥 어, 매니저, go 매니저, 아니 남자 하죠. 남자. 아우, 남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남자 비프리노 티비. 좋았어. 시작합니다. 어, 영어로 뭐라 합니다. I said make it by first media. 아, 여기서 이제 아, 얘가 지금 성공했나봐요. 나 여기서 비디오를 처음 만들기 시작했대요. I just here. 어? Around here. 여기 뭐 많은 친구를 못 사귀었다. 아, 엄마랑 살고 많은 친구를 가지지 못했대요. 이 근처에. 아무튼 열심히 하세요. 유튜버. 과거에서 이렇게 알려주는 거구나. 어, 엄마도 초록색이에요. 엄마 안녕하세요. 아들이에요. 반갑습니다. 엄마한테 말을 못 거는군요. 옛날에 해봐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사자마 사, 뭐, 뭐, 왜, 뭐가. 아, 퀘스트 깨고 있었군요. <laughs> 몰랐어. 이런 거 쉽지. 심지를 내가 얼마나 했는데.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돌리고 좀 불편하긴 한데 심지랑 달라서. Create a new recipe. 레시피 요리책 요리법을 만들래요. Just recipe you're going to cook. 뭐 만들까? 건강하고 난 초록초록이니까. 어허, 초록초록이지만 고기를 좋아해요. 이렇게 하는 건가? 고기 넣고. 아, 이거를 안 만든다 이거야? 어, 그럼 이게 뭐야? 양파에다 후추 뿌린 거야? 무슨 맛이지? 여러분, 고기가 없어요. 아, 되게 안타깝지 않아요? 마음이 아프다. Recipe name onion onion 에치. 에치가 뭐야? 아추? 아추라고 할까요? 아추 뭐 이런 건가? 스펠링? 어, 스펠링 틀릴 수 있어요. 따라하지 마세요. Save. Onion 아추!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자, make a new video with your recipe. Okay, I got it. New video. Onion 아추. Onion 스펠링 맞나 이거 모르겠네. Cooking tips, 팁을 알려주면서 하는 거죠. 플라스틱 나이 플라스틱이구나. 아, 이렇게 시작. 아, 복잡해. 복잡해. 일단 눌러봐요. 어? 눌러봐요 일단. 다 눌러보는 거야 이런 걸. 그렇지. 시작. 밑에 있는 게 더 좋은 거야. Cooking tips onion 아추. Yeah. Next. 레시피 이름만 잘 만들면 되니까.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프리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먹기만 해도 재채기가 나오는 그런 onion 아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new taste what you're cooking and it's delicious. 맛있을 때는 여러분 이런 표정을 지어야죠. 어, 행복해. 맞죠? 또, 어, 도라린이래요. 자, you don't remember which in 아, 다음에 뭐 해야지 모르겠대요. 그러면은 난감해야 되는데 이거? 아닌가? 이거야? 이거 어 이거 맞네? 어, 떠라란 맞네. 이게 나오는구나 이제 정답이. 오케이. 옛날에 제가 게임으로 했었을 거예요. 요거는 게임 그 music은 거의 안 해봤던 것 같고 요리는 해봤나? 이거 맞아. 연결했어야 돼. 이렇게 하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하나가 연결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안 되잖아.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똑같네.
음, 똑같아요. 지금 모자란 게 요거죠. Edit title. 타이틀 추가하고 그 다음에 뭐 똑같은데? 어차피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자, 뭐 하자? 뭐 하자? 컬러, soft focus, soft focus. 아니야, 음식점이니까 그래도 컬러 이쁘게 하자. 자, 기다려줍니다. Interest, 오, 높은데? New record. 최고 기록. 자, 든 게 없어요. 자, 그냥 진짜 양파에다가 후추 한 뿌린 거야. Publish video. 올리는 거죠? 자, 올려줍니다. 커멘트. 그렇대요. Reward, 보상이래요. Student life 또, 아, 학교 가래요. 학교 갑니다. 어! 여러분, 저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마요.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커멘트를 보겠습니다. 댓글 보겠습니다. 어, 댓글이 아니구나. 자, 저는 일단 학교 갔다 왔습니다. 예! On my cell phone? 어디 있어? Kick M getting 어차피 한글로 잘 아닌데 영어를 읽어서 뭐하니? Use to your shop. 오케이, 피씨 샵 가래요. 샥, 슉, 샥 이러네 계속. 뭐 사라고? Cross on the travel right scale cancel 뭐 끄라고? 뭐 그렇대요. Cooking tips. I making a living. 어? I'm making a living이 뭔 말이지? 아, 오 달러 벌라는 거구나. Sit out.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커멘트를 좀 보겠습니다. 음, not quite right. 다이아몬, 다미온? 다미온이 뭐야? 어, 일단은 이 사람들, 자, I will try using plastic knife. 아, something I will until better. I would match. 어, 이거보다 더 낫게 만들, 더 좋게 만들었다는 건가? 이게 뭐야? Pay atten-, 어, 뭔데? Pay attention to the comment discover if you go bad. 이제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번역기 돌아가면서 해야겠는데? 이런 거 자세히 읽으려면. 아니면 약간 느낌, 원래 게임은 느낌적인 느낌을 하는 거예요. 감으로. 자, 이제 더 만들어보자. 다시 이제 이거 바로 또 만들면 안 돼 라고 생각하지만 그때 만드는 거야. 내가 만들었던 걸로. 똑같이. 한 번 더 해야 잘할 수 있어. 이게 뭐 돈이 얼-, 아, 돈 백 달러 있구나. 그 잠깐만. 투자를 해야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잖아. 칼 사. 요리부터 사, 요리부터 딱 해줘야지. 피씨, 셰프 이건가? 그렇지. 칼이 지금 백이십. <laughs> 아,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학생한테 십이만 원짜리 칼을 사주라뇨. 야, 십이만 원 너무 비싸다. 십이만 원 비싸다. 일단 얘 욕구 이런 거 다 괜찮은 것 같고, 공부는, 공부나 좀 더 할까? 어머니께 잘 보여야 돼. 이게 내 할 일 하면서 유튜브 생활을 해야 돼요. 저도 맨날 그러고 있습니다. 제 할 일을 너무 열심히 하죠.
기다려주고 왔어요. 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왔어요. 어이쿠, 깜짝이야. Congratulations, you have read over the store video clips, light goal, yeah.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정확히 저 몰라요, 뭔 말인지. 자, 이거에서 뭐 하라는 것 같은데. 아, 어, 뭐 단어가 확장됐다고 뭔 말이야? New card. 뭐 그렇답니다. 네, 설명을 해주는데 해줘도 몰라 나는. 일단은 돈을 좀 그 알바하는 거 있던 것 같은데 자취할 때부터 있나 보다. 그러면은 업그레이드, info, go shopping. 계속 또 만들 수 없잖아. 아니면은 이거 사자. 재료, 식재료 이거 다 있고. 어, 이렇게 많았어 내가? 어, 다 있나 본데? 자, 새로운 걸 만들어 볼게요. Create recipe. 없잖아. 사야 되는구나. 쇼핑. 이게 여기 여섯 개 있었던 건가 보다. 일단, 일단 사볼게요. 고기, 아, 이렇게 이렇게. 아, 맞네. 여기 있다는 거네. 됐어. 이렇게 사보고, 자, 만들자. Create recipe. 그래, 고기가 있어야 돼. 고기를 일단 소고기. 아, 딱 처음부터 소고기 맛있게. Onion beef. 아, 그렇지. 딱 맞지. Weight limit. 아, 무게 제한도 있어? 아, 딱. Onion, onion 소고기. 소고기라고 하면 좀 그렇지. Beef? Beef 맞나? 비프리노인데? 어, 잠깐만. 일단은 양파랑 소고기 이것만 있어도 스테이크 맛있지. 스테이크라고 하자. Onion steak. 어, 스테이크 좋다. 스테이크. 자, 스펠링 <laughs> 이거겠지? 스테이크. Save. Onion steak 만듭니다. 비디오. Cooking tips. Plastic knife. Plastic knife 자를 수 있어 이거? 그래, 학생이 이런 거 써야지. 뭐 위험하게 딴 거 쓰면 안 되지. Cooking tips onion steak 만들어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고기에다 양파를 얹어보겠습니다. 아주 맛있을 거예요. You start recording. Wave hello. 따르른. 자, 이렇게 다지고 고기를 다져줍니다. 왜 다지는지 모르겠어요. 스테이크인데. 자, 열심히 썰랑말. 어우, 고기가 질겨요. 자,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지고. You don't remember which. 이거 이상한 거. 약간 영상미를 투자할까? 이거 보면은 두 배가 더블이 되더라고요. 더블이 되면은 사실상 초록색이 좋은데 초록색이 없으니까 이걸로. 어, 스테이크를 전자레인지 구우면 저게 뭔 요리? 생고기를 전자레인지 굽는다고? 아직 빨갛잖아! 아직 빨갛게! 프라이팬! You taste. 어, 맛있어 이거. 자, 초록색 가자.
그렇지. 이거 느낌 좋다. 이번 거. 이번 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아이고, 이제 다, 다 했다. 아, 열심히 요리를 녹화했어. 자, 이제 올려볼까? 아, 뭘 올리지? 요거, 아, 딱 맞네. 요거를 이렇게 놓고 딱. 요게 좀 아쉽긴 하다. 뭐 이 정도는 감안해야죠. Edit title 해주고 무조건 해줘야 되고 둘 중에 하나 요거. 자, 밸런스형으로 가자. 그렇지, new record. 당연한 거죠. 야, 이런 게 레벨이 올라야지 좀 더 뭐가 좋아요. Publish video. 나, 난 이제 올렸으니까 학교를 가야겠어. 공부하자. 공부합시다. 공부합시다. 아, 엄마 초록색 너무 잘 맞는다. 이거 색깔이 약간 식물인 것 같아. 내가 좋았어요. 왔으니까 일단은 공부 열심히 하고 왔고 밥 먹어야지. 어머니 자랑스러워하십니다. 아이고, 우리 엄마 닮았는데? 어, 진짜 우리 엄마 닮았어. 자, 자, 워크. 어, 일하기 있다. 일단은 먹자. 자, 일을 할 것이냐 공부를 할 것이냐. 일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어, 공부나 하자. 학생일 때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 일은 평생 하고 살 거야 이제. 뭐 먹어? 야, 그거 가지고 되겠어. 야, 맛있어 보인다. 근데 분명히 연어 샐러드 같은데. 왔니? 아무튼 맛있게 잘 먹었어. 지금 어, C comment 괜찮은데? 어, 좋대요. Microwave until 아 with this but I'm sure we'll find keeps better one. 어, 비디오가 좋았는데 일단은 전자레인지가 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기분 좋아요. 어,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돈 이거 말 같지 않은 소리하고 뻥 이거 완전 뻥 구라 구라뻥. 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꼬쇼핑에서 전자레인지가 살 수 있는지 한번 레벨이 딸려서 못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안 되네요. 레벨이 부족합니다. 레벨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이거라도 컵 피씨라도 업그레이드 할까 뭐라도. 그래봤자 뭐 해봤자 어? 싼데? 키보드 키보드 올려봤자 뭐가 좋은 거지? 웹캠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웹캠은 솔직히 중요해요. 저도 이거 쓰거든요. 이거 맞나? 어, 로지텍 이거 쓰고 이거 쓰고 마이크도 솔직히 중요합니다. 이거 하면 되게 빨리 고장나고 그래도 마이크 좀 바꿔주고. 돈이 지금 없어요. 그러면 이제 하면 안 됩니다. 짜잔. 이제 가만히 기다리면은 배송이 올 거예요. 배경 어, 이거 좋아 보인다. 아, 이걸 사야 되는데 이 카메라. 난 이거 웹캠 왜 산 거야? 어? 어, 깜짝이야. 오픈. 웹캠입니다. 웹캠이 원래, 원래 갔을 텐데? 여, 이게 웹캠 여기 있어? 아래에서 찍으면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마이크. 오케이, 좋았어. 이제 또 하나 만들어 볼까? 아니면 그동안 아니야, 바로 하면 안 돼. 새로운 걸 또 만들어. Open cookbook은 뭐야? 이렇게. 다음에는 또 어떤 비디오를 올릴까? 처음에 있던 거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해볼까?
Beef loin 쪽 이렇게 이름이 길어. 이러면 안 돼. 다 심플하게 음식을. 자, 만들어보자. 내가 이제 업그레이드 됐을 거야. 요거 됐나? 뭐가 바뀐 건지 모르겠어요. Continue. 이름 너무 길어. Cooking tips beef B L 어 비에로. 그래, 비에로. 다 필요 없어. 비에로. 너무 길면은 안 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상한 이거 고기를 요리할 거예요. 비에로라고요. 비에로. 비에로 같아요. 자, 테이블 눌러주고 Cleaning the chef table. 자, 고기를 또 닫아줍니다. 어, 저번에 본 영상은 똑같을 거예요. 네, 고기가 질기거든요. Waiting time before you can continue cooking. 어? 요리되기 전까지 기다리는 거. 그때는 약간 재밌게 말해줘야 되는데 이, 이거 이거 하자 이거. 어, 정답이 아니군. 에스엠 it got quite burn. 아, 좀 탄 거 같아요. 탔으면 화내야지. 아, 왜 화났을까? 이렇게. 그렇지. 됐어. 됐나요? 자, 이제 인코딩 하자. 아, 오늘도 힘들었어. 비에로. 요거 누르고 음, 어, 왔다 왔다. 딱 맞네. 잘 만들었어. 이거 해주고 요거 해주면 끝. 어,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아, 에너지가 늘었는데 제가 아 키보드가 늘어, 늘려주는구나 에너지를. 웹캠이랑 아 그걸 몰랐네. 일단 게시하죠. Promote 광고하는 건데요. 광고 지금 얼마나 드냐? <gasps> 광고 이거 해봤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초기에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겠죠 아무래도. 제 구독자가 지금 백구십사 명. 와, 사기다 얘. 말도 안 된다 얘. Time to sleep. 아, 좀 자야겠구나. 그래. 아, 오늘 하루 힘들었어. 나 며칠 동안 샌 것 같은데 밤을. 이게 뭐야? Subscribe. 아, 구독자. 아, 이걸로 인해서 구독자? 와, 대박이다. 난 이게 좋았, 조회수인데. <laughs> 괜찮아요. 비에스. 와, 천, 천을, 조회수 천을 넘긴다고 벌써? 너 요리 잘하나 보다. 나도 요리나 할까? 자, info, 뭐 쇼핑 다 했죠? 이제 돈은 뭐, 돈은 원래 버는 게 아니야, 이걸로. 처음에 벌 수가 없어. 스터디, 공부는, 공부 양이 안 보이네? 일단 일이나 할까? 오랜만에? 얼, 일 얼마나 하는지 볼게요. 돈 얼마인지. 네 시간 해가지고 한번 일하고 보자. 어, 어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어, 돼지고기 나왔다. 돼지고기. 이제 갔다 와서 돼지고기 살게요. 이래야지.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자, 어, 옷, 집, 뭐, 뭐가 많이 생겼네? 예! 어, 엄마가 오신다. 불안, 불안해. 불안. 어우, 어머니가 혼날까봐. 쇼핑. 돈도 없으면 쇼핑 계속 뒤져봐요, 이렇게. 어, 아직 안 열렸네? 다음 레벨에 열렸나 보다. Cooking skill, 어? 이런 게 있어? 이건 찍어야 되는 거고. Blogger skill, spread the word. 이거 늘린 거고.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거구나. Spread to delicious recipe that you just career discover. 오케이. 야, 여기 이거 갈리면 진짜 골치 아픈데 이제 여기서부터. 다음에 뭐 찍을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쭉쭉 가자. New video. 이제 cookbook 한번 제가 하나 더 만들자. 이번에 웰빙으로 가자. 고기가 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면 뭘로? 버섯. 버섯 요리는 언제든지 환영이야. Round rice? 쌀밥? 버섯이랑 밥? 아니야, 버섯에 후추 올리면 진짜 맛있어. 양파나. 양파, 양파, 양파. 진짜 맛있어 이거. 그렇지. Machinion, machinion, mushroom 할 때 니언 뭐 이런 거, 이런 거. 마켓 아니 말고. 자, machinion. 자, 만들어야죠. 비디오 machinion. 어, 맛있겠다 이거. 어우, 나 배고프다 갑자기. 따, 어, explain recipe. Explain? 오케이. 일단 cooking tips 먼저 하고 그다음 explain. 따라단 따단 따단 따따따 따따. 만들어 줍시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늘이랑 마늘이란다. 오늘은 양파랑 버섯을 넣어볼게요. 누르고 탁탁탁. 그래, 고기보다 요리 잘한다. You got in the wrong. 아, 뭐가 잘못됐대요. Wrong. Wrong. 잘못됐으면은 이게 낫죠. 요거. 그렇지. 정답. But you use anyway. 상관. 어, 이거 이거 해볼까? 아니네요. 깎였어요. 에헤이, 아깝다. 이제 인코딩을 해보자. 자, 인코딩 또 열심히. 인코딩 이거 진짜 힘든 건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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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어허, 어허라. 어? 이걸로 할까? 이게 그나마 낫겠다. 이거 누르고 요번에는 요거 요거 또 하자. 아, 더 해도 되지. 오케이, 좋았어. 저 사기 잘했네. 어? 꽤 높다? 뭔가? 스코어 레벨 삼십사. 오, 뭐가 많이 올랐어요. Chop, chop. 아, 칼질. 끓이는 거, 로스팅하는 거. 오케이. 개시. 카드 생겼네요. 뭘 고를까요? 일단 웃는 거. 난 이게 좋은 거 같아. 아니면 아, 이거 좋다. 이거 지금 부족하거든요. 요거 좋다. 예. 광고를 지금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지금 늘려놓으면 구독자가 늘어나니까 다행이긴 한데. 삼백삼십팔. 아, 좀 있으면 나 따졌겠다. 됐어. 나 이제 열심히 인코딩 했으니까 다 일하고, 아, 공부하고 와야지. 공부를 열심히 하는 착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어머니 눈치가 좀 보여요. <laughs> Dear 남자, on the scroll of your first face of your welcome to YouTube. Thank you. 고맙습니다. Keep reading. 오, 십오기. 어, 준다고 돈을? 오, 고마운 분이구나. Create content for our pro. 아, 올려달라 이거지? 자기 거. 그런 거 같아요. 광고비 받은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이거를. 좋았어. 네, 여러분, 저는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